아, 예, 반갑습니다. 예, 방금 소개받은 한국전력공사 인재, 인사처 인재채용부 차장 김상진입니다. 예, 그 시간 전인데 여러분들 많이 오셔서 이미 와 계셔서 그냥 일찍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이게 일찍 오신 분들도 좀 어드밴티지가 있어야죠. 계속 앉아서 기다리실 수는 없잖아요. 예, 저희 이 시간 이게 세 시까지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 조금 한 이, 삼 분 먼저 시작했고요. 어, 한 이십여 분 동안 설명드리고 한 오, 육 분 큐 앤 에이 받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여기 시트가 아, 필요 없는 거는, 아니, 필요 없다기보다는 시간상 함축해서 설명할 테니까 잘 들어주시고 질문은 나중에 한꺼번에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한국전력공사는 국내 최고 최대의 공기업입니다. 그냥 하-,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한전은 그냥 전기만을 뭐 전주에서 빼서 파는 그런 단순한 회사, 또는 금년 여름에 엄청나게 욕을 먹었던 전기 누진제로 전기요금을 엄청 받아먹고 뭐 보너스를 이천만 원씩 받아먹는 그런 회사로 아, 잘못 알고 계신데, 그건 정말 그 잘못된 겁니다. 예, 하여튼간 어, 그 저희 회사는 세계 글로벌 백 대 기업 안에 들어있는 회사입니다. 글로벌 백 대 기업이라는 거는 우리가 주장하는 게 아니라 세계적인 경제 잡지 포츠, 포브스지가 금년 오월 달에 발표한 거고요. 이거는 그 뭐 규모로만 보는 게 아니라 규모로 보나 건전성으로 보나 아니면은 이익으로 보나 모든 것을 다 종합적으로 평가한 겁니다. 그래서 세계 전력회사 중에서는 세계 일 위입니다. 한전이. 그리고 이게 뭐 포브스뿐만 아니라 포춘지나 기타 여러 가지 플랫폼들에서 보-, 보더라도 한국전력의 그 세계적인 신인도나 기술력 그리고 그 능력에 대해서는 익히 잘 객관적으로 검증돼 있는 그런 우수한 회사입니다. 단순히 국내에서만 전기를 사고 팔고 하는 그런 회사가 아닙니다. 이거는 천천히 이런 걸 좀 나중에 알게 되시면 면접 때 조금, 음, 이나 자소서에 쓸 내용이 좀 풍부해질 수 있습니다. 예, 같은 내용이고요. 그러니까 꾸준히 성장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뭐 들쑥날쑥하지 않고 또 전기요금이 낮았을 때부터 계속 각고의 경영 혁신을 통해서 기업의 가치가 올라가고 있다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 뒤에 계신 분들은 이 왼쪽에 와서 쓰-, 쓰셔도 됩니다. 예. 에너, 글로벌 에너지 기업으로 세계 에너지 기업으로 이 위고 전력회사로는 일 위입니다. 한전 소개는 간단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전은 여러분들 이렇게 다들 어머니 아버지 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한전은 전기를 만드는 회사가 아니에요. 과거에 만들었었는데 이천일 년도 전력산업 구조 개편 이후에 그 한전 수력원자력 남동에서 발전회사가 생기고 저희는 그 전력거래소를 통해서 전기를 받아서 수송하고 판매하는 그런 회사입니다.
그래서 송전선로와 변전선로, 배전선로를 통해서, 어, 고객들에게 전기를 싼 값에, 좋은 전기를 싼 값에 팔고 있는 전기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어, 누진제 하니까 비싸던데 하는데 잘 생각해 보시면은 결코 비싼 전기가 아닙니다. 여러분 외국이랑 비교해보고 핸드폰 요금이랑 비교해보면은, 어, 다섯 식구가 사, 석, 삼십 일 동안 이십사 시간 계속 냉장고까지 써가면서 하는데 오, 육만 원 나오는 거랑 혼자 핸드폰 써도 삼, 사만 원씩 나오고 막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 생각해 쬐끔쬐끔씩 쓰는데 핸드폰은. 이건 넘어가고요. 그 다음에 한전의 역사는 엊그저께 생겨 아마 이삼십 년 된 것 같아 하는 게 아니라 대한제국 시대 때 만들어진 천팔백구십팔 년에 만들어져서 그 백십팔 년 동안 이어온 회사입니다. 하, 우리나라에 많은 기업들이 있지만은 이십 년, 삼십 년, 백 년 넘은 회사가 없습니다. 얼마 전에 그 조흥은행이 문을 닫았었고요. 근데 백십팔 년 동안 그 오로지 전기만 팔았냐? 그것도 아니에요. 전기를 팔아오면서 여러 가지 시-, 새로운 산업이 생기면은 그걸 받아서 하기도 했고 분화해서 나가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뭐 여러분이 아시는 지하철 공사나 전철 그리고 엘엔지 가스공사 이런 게 다 한전에서 분화돼서 나간 거고, 여러분 아시다시피 그, 어, 인터넷 통신회사도 최초로 했던 데가 한전입니다. 구십팔 년도에 두루넷이라는 회사를 한전에서 해서 정보통신을 또 잘라내서 국가 산업을 위해서, 어, 잉태해서 내보내고 그런 회사입니다. 한전은 그 매출이 구십오조고 자산은 백칠십오조인데 작년 말 기준이고요. 뭐 이런 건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아요. 무지하게 큰 회사다라는 정도. 구십오조면 어느 정도인지 오십구조, 백조 하면 감이 안 잡히잖아요. 그리고 음, 어, 정부 지분이 오십일 퍼센트. 그러니까 여기 오늘 나와 있는 모든 공공기관이 공공기관이라고 하면 정부의 지분이 과반수 이상이 되니까 공공기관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고-, 정부 지분이 오십일 퍼센트고 외국인과 일반 지주는 지분이 사십구 퍼센트입니다. 나와 있다시피 그 팔십구 년에 국내 증시를 했고 구십사 년에 미국 증시에 상장돼 있습니다. 미국 증시에 상장돼 있다는 회사는 뜻은 회사가 클리어하게 운영되고 외국인 미국 기준으로 봐도 깨끗하게 운영되는 회사라는 겁니다. 즉 한전에서 얻은 모든 이익은 뭐 언론에서 말하는 것처럼 뭐, 아, 자기들끼리 뭐 어떻게 해먹어서 절대 그런 게 아니라 외국인의 기준으로 보더라도 클리어하고 깨끗하고 국민들에게 다 돌아갈 수 있도록 국민과 주주들에게 깨끗하게 돌아갈 수 있도록 운영된다 그런 뜻입니다. 한전은 여러, 여러 자회사가 있고 한전만으로도 세계에서 이십이 개국에서 약 사십 개의 프로젝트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게 작년 시-, 금년 시월 기준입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동네에서 전주 타면서 전기만 사고 파는 그런 아저씨들이 아니라 해외 사업도 무던히 하고 있고 또 해외 수익 비율이 점점 점점 늘어나고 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 뭐 한전 가면은 공기업이라서 고리타분할 것 같아. 절대 그러지 않습니다. 액티브하고 외국도 많이 나가, 외국 나가서 근무한 사람들의 비율도 점점 높아지고 외국어나 또는 전기뿐만이 아니라 새로운 퓨전 기술에 대한 요구사항도 점점 커지는 최첨단의 산업을 이끌어가는 그런 한국전력입니다.
예, 이거는 홈페이지를 봐주시기 바랍니다. 뭐 역할과 비전, 뭐 시간상. 그러니까 과, 현, 어, 이제 과거에는 발전소, 송변전, 이런 전기만을 하는 그런 사업을 했었는데 최근에는 이제 그 이에스에스라든지 스마트 가전, 전기 자동차, 뭐, 어, 그런 또 그, 그런 사업으로 신에너지 사업으로 많이 shift 돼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잘 이런 거 위주로 이제 아이씨티와 융합된 전기 기술을 많이 하고 있는데 이제 그 직무 면접에 가면 이런 게 꼭 한두 개씩 물어봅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도 좀 알고 계셔야 아, 한전이 어떠한 사업을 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대비하실 수 있습니다. 인재상 요거는 뭐 인터넷에서 참고해 주시고요. 사무는 요거는 그 이제 대졸 고졸 공채 기준입니다. 어, 직군별로 모집하는데 사무, 어, 송변전, 배전, 토목, 건축, 원자력, 아이티, 뭐 발전도 있긴 있습니다. 예, 이렇게 직군별로 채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원수는 이게 지금 이제 일반직 기준이거든요. 이게 한전은 모두 이만 천여 명의 직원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많이들 생각하는 대졸 고졸로 들어와서 계속 그 진행해 나가는 일반직은 약 만 삼천 명 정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송배전이 오십팔 퍼센트고 사무가 있고, 그다음 토목 건, 토목 건축, 원자력, 아이티, 뭐 통신 뭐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 근무지는 전국에 다 뿌려져 있고요. 산꼭대기에서부터 바닷가까지, 섬까지 다 나가 있고 외국에도 이렇게 나가 있습니다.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채용 방식은 한전은 국민의 기업입니다. 그래서 어, 어떤 기업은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도 이 등을 기억하지 않는다. 일 등만을 뽑고 가장 최고의 인재만을 뽑는다. 저희도 최고의 인재만을 뽑지만 한전이 정말 기업의 이익만을 생각한다면은 어, 좀 그 낮은 수준의 일은 다 위탁 주고 외주 줘버리는 게 진짜 속 편합니다. 그냥 어, 뭐 한 사무실에 있으면서도 한 공장 안에 있으면서도 늘 이렇게 사-, 사내 하청이라는 얘기 그런 거 있죠. 똑같은 일을 하고 있는데 누구는 직원이고 누구는 뭐 위탁, 위탁이고 하청에 재하청이고, 한전은 그런 최대한 그걸 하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그런 기업입니다. 그래서 보다시피 뭐 대졸 고졸 있죠. 그리고 연구직도 이, 이, 있죠. 근데 육직급 직원도 저희가 그러니까 이전에는 뭐 여상 나오신 분들이랑 막 뽑았다 하는데 요즘은 그러지도 않아요. 여기도 대학 나오신 분들도 막 들어와야 돼. 좀 실력이 조금 처져도 능력이 모자라도 육직급으로도 뽑고, 또 오직급은 뭐냐면 여러분 그 길거리에서 보면 전주 이렇게 오르락내리락 하시는 분들 계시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저희 말로 이제 바케스 차라고 한다. 베스키차 이렇게 요즘은 직접 올라갔다 왔다 안 해요. 힘드니까 이렇게 무슨 굴절 사-, 소방차 같은 걸로 태워서 올라 박스 속에서 왔다 갔다 하시는. 사실 그것도 저희가 정말 기업의 이익을 최소, 최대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그거 다 외주 줘버리면 돼요. 그거 뭐 그런데 그것도 저희가 최대한 저희가 직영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들어오신 분들도 있습니다. 이게 고-, 고등학교에서 공고만 나오셔도 또 근데 다 그분들 전문대학 나오신 분들이에요. 그분들도 좀, 어, 어, 공부가 조금 덜 됐어도 그쪽으로 공부했으면 저희가 받아서 다 같이 정규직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모두 이만 천 명이고 아까 봤던 만 삼천 명 정도는 아까 그 사직급으로 입사하신 분들이 만 삼천 명 정도가 되는 거고 한 칠천 명, 팔천 명 정도 약 삼분의 일 이상이 이제 그 다른 직급, 그러니까 뭐 오직급, 육직급 그렇게 구성되어 있는 겁니다. 그리고 비정규직에는 체험형 인턴이 있습니다. 이거는 지금 이천십육 년도예요. 십육 년도는 금년도에는 저희가 창사 이래 가장 많이 뽑은 천사백여 명을 금년에 채용했습니다. 하거나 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이번 주에 뭐 대졸 공채 마지막 면접도 있고요. 근데 이제 다 끝났고, 근데 말씀드렸던 사직급, 대졸, 고졸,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거는 구백팔십칠 명 정도를 채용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나머지, 그러니까 이게 천 명 잡고 약 사백여 명은 아까 말씀드렸던 오직급, 그 기능, 기능직, 그다음 육직급, 시간선택제 직원, 연구직, 뭐 그런 걸로 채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설명을 사직급 위주로만 하겠습니다. 시간상. 대졸 공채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 대전제는 이 공채는 금년도 현재까지 기준이고 내년도에는 얼마든지 바뀔 수가 있지만 확 바뀌진 않습니다. 바뀔 때는 미리 공지를 하고 내용이 많이 바뀐다면 저희가 육 개월 이상의 텀을 주고 언제부터 바뀝니다 라고 예고합니다. 왜냐하면 이때까지 준비해왔는데 갑자기 바꾸고 가면은 그 손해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단계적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현재까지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모집 분야는 어, 전공이나 사무는 제한이 없고 기술직들은 해당 전공 또는 기사 이상의 자격증을 보유한 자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뭐 군대 안 갔다 와도 사-, 되고 연령이나 학력 제한 없습니다. 대학교 삼 학년이라 할지라도 대졸 수준 시험 앞에서 붙으면 대졸이 되는 겁니다. 고등학생이라도 대졸 시험 붙으면 대졸입니다. 대학교를 졸업해야만 대졸 시험을 보는 게 절대 아닙니다. 그러니까 삼 학년 때부터 열심히 연습하, 얼떨결에 붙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러면 들어오면은 걔 대졸이라고 똑같아요. 그 대신 학교를 다닐래 회사를 다닐래는 본인이 판단하셔야 돼요. 어, 너는 공부를 더 해야 되니까 우리가 회사 당분간 안 다녀도 돼. 그런 건 아니에요. 그건 본인의 역량에 따른 문제예요. 근데 그 대신 천, 이제 뭐 천천히 오 년, 육 년에 걸쳐서 수업 조금씩 들어가면서 다니면 되는 거죠. 학교는. 그리고 영어는 칠백 점 이상, 토익 기준으로 칠백 점 이상이면 지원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예, 나머지는 다 넘어가고. 아, 그리고 지원 가능 자격증이라는 게 있거든요. 이거는 이제 너무 많으니까 사진을 찍으셔도 되고 아니면 채용 공고에 보면 잘 나와 있거든요. 그러니까 전기, 요즘 솔직히 말씀드려서 어, 전화기 깡패라는 얘기 있잖아요. 전기전자, 화학, 기계. 근데 한전 같은 곳에서는 저-, 전기 직군은, 전기 전공자들을 많이 뽑는데 워낙 많이 전기 직군, 아까 송배전을 많이 뽑다 보니까 전기 직군들은 상대적으로 쉽게 들어오거든요. 근데, 어, 뭐 물리학과나 수학과 사람들은 취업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걔들도 다 기초 전기 같은 건 다 배웠는데 그랬을 경우에는 저기 나와 있는 전기기사나 전기공사기사 자격증을 따게 되면은 수학과나 물리학과, 국문과 학생이라도 저 자격증만 따면은 송배전 직군에 지원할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실제로도 최근에 그렇게 많이 지원을 해서 들어오고들 있어요.
그 나머지 직군별로 예, 약간 폰트가 약간 이렇게 깨졌는데 우리가 했을 때는 이렇게 정사각형 형태로 글자를 쳤었는데 폰트가 안 맞아서 약간 세로로 깨졌거든요. 그러니까 감안해서 보시고 지금 한전 채용 홈페이지에 가면 있습니다. 올라가 있으니까요. 어, 원자력 통신 이렇게 직군별로 저런 자격증이 있으면은 대졸로 지원이 가능하다 그 말씀입니다. 그리고 서류 전형은 어, 그 나와 있는 거 저희가 이제 한번 지원을 하면은 이만 명 가까운 분들이 원서를 내요. 그러니까 서류를 어쩔 수 없이 그 자격증이나 어학성적 기준으로 일 차적으로 걸러냅니다. 약 한 그래서 한 삼분의 일 정도가량은 필기 시험을 볼 수 있도록 저희가 시뮬레이션을 해서 어, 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배수를 정하고 그 다음에 자격증이나 또 국가에서 정한 어, 장애인 또는 국가유공자분들에게는 법정에서 정한 가산점을 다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자격증이나 뭐 자소서를 잘 쓰셔, 쓰셔서 그것도 평가의 요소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서류 전형을 통과하신 분들에 한해서 아 그리고 또 뭐 지방인재 본사 지방이라 하면 어, 비수도권 또 본사 이전 지역은 광주 전남을 의미합니다. 또 인재에 대해서는 현재까지는 이에서 삼 퍼센트, 그러니까 만점 기준입니다. 자기 점수가 그러니까 이 점, 백 점에서 이 점 삼 점을 이렇게 드립니다. 그리고 이 지역 인재는 자, 대학원 이하의 최종 학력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대학생이면은 대졸, 고등학생이면 고등학교 학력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어, 그러니까 서울에서 초중고등학교를 나오고 대학을 <laughs> 전남대학을 나왔다면은 광주 전남 인재고, 역, 역으로 광주 전남에서 광주고등학교 광주까지 나왔어서 서울대학을 나왔으면은 지방 인재가 아닙니다. 고향하고는 상관이 없습니다. 이거는 그 관련 법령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전이 그렇게 정한 게 아니라. 그리고 이제 그 직무능력 검사, 그 캡코형 직무능력 검사에서 그 엔씨에스형 검사거든요. 여러분 이거 많이 보시죠? 요즘 어, 많이 힘드시죠? 근데 그 엔씨에스형 직무능력 <coughs> 검사로서 의사소통이나 문제 해결 능력 뭐 해가지고 팔십 분 동안 구십오 문항을 보게 되어 있는데요. 이거는 그 시간이 이렇게 넉넉하진 않습니다. 항상 다, 다 못 풀었다고 하는데 다 못 풀도록 되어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근데 어 이거는 그 사무하고 기술이 가중치가 있고, 그리고 물어보는 게 맨날 똑같아요. 음, 모르면 찍어야 되나요, 말아야 되나요? 그 맨날 물어보시잖아요. 근데 그거는 뭐라고 말씀드리기가 힘들고, 그러니까 최, 다, 짧은 시간에 최대한 정답을 많이 써라라고 얘기하는데 그런 말 누가 못해요. 그렇죠. 근데 뭐냐면은 어, 나중에 얘기 들어보니까 어, 그 문, 문항마다 배점이 다르대요. 그러니까 히, 정답률이 낮은 걸 맞추면 그 점수는 높고, 토, 토익이나 토플이 그러죠. 그러니까 정답률이 뭐 다 틀려고 극소수만 맞힌 문제를 혼자 맞히면 점수가 많이 올라가고, 다 같이 맞추는 거 맞추면은 점수가 별로 안 올라가고 뭐 이런 시스템이래요. 그래가지고 또 뭐 연달아서 막 A, A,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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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써서 맞췄다면 아 얘는 그 로직이 있대요. 그래서 얘는 찍어서 맞추는 애구나 해서 또 그러면 또 막 감하고 뭐 여러 가지 산식이 있는데 하여튼간 어, 다 같이 맞추는 거 맞추면 별로 안 올라가고 혼자 맞추면은 올라가요. 그러니까 생판 모르는데 오분의 일로 찍는다면 맞춘 애만 점수 더 올려주는 거잖아요. 자기는 뭔 얘기인지 아시죠? 근데 아 이게 분명히 둘 중에 하나다 하면 찍어야죠. 그때는. 그러니까 찍어도 돼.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예. 둘 중에 하나면 확률이 높으니까 찍어야 되는 거고, 생판 모르는데 빈칸으로 내긴 좀 민망하니까 찍으면 그거는 죽 써서 누구 주는 그런 결과가 될 수 있죠. 그리고 이제 직무 면접은 전공 면접이에요. 한전은 전공 시험을 따로 보질 않습니다. 그래서 이때 전공을 다 따져요. 근데 기술직은 전공을 이, 그, 좁기 때문에 지정을 했기 때문에 아주 난이도 높게 물어봅니다. 어, 단답형으로도 물어보기도 하고, 그 다음에 그 화면에다가 도면이나 설계도 그리고 회로도 같은 걸 띄워놓고 거기서 어, 설명하라고 하고 문, 그 사, 산식을 주고 주관식으로 풀라고 합니다. 화이트보드에다. 그렇게까지도 합니다. 그렇게 하기도 하고, 어, 뭐 면접위원이 네 명, 학생이 세 명 들어가 뭐 이거 바뀔 수 있는 거니까 일단 그런 식으로 들어가고, 사무는 사무는 전공 제한이 없기 때문에 전공을 물어보기가 힘들어요. 사실은 경영학과하고 뭐 심리학과, 수학과 애가 들어갔는데 경영학 물어보면 당연히 경영학과 애가 유리하고 그러죠. 그러니까 그거는 그 bias, 그러니까 편향되지 않게 저희가 충분히 그 처음에 뭐 인문, 사회, 그다음에 뭐 경영, 회계 선택하라고 하고 그 안에서도 본인들 전공에 맞도록 한 번 더 질문을 많이 드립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사무든 기술이든 엔씨에스 방식의 직무 면접에서는 자기가 알고 있는 지식과 전공이 당신 회사의 업무에 어떻게 연관이 된다는 걸 최대한 설명하는 게 우선이에요. 근데 대부분 학생들이 단답형 위주로 이렇게 공식 외워와서 막 전류가 올라가면 전압이 올라가고 저항이 내려가면 막 이렇게 막 그런 거 외워서 한다든지 뭐 수요가 올라가면 가격이 올라가고 뭐 그렇게 하는데, 단순히 그렇게만 단답형으로 따지, 그거 대답하기도 쉽지 않지만 이렇게 됨으로써 한전의 업무와는 어떻게 상관이 있을 것 같습니다까지 발표하는 학생이 더 어, 좋은 점수를 받을 수가 있죠. 근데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엔씨에스 방식이 그런 거예요. 그래서 제가 조금 이따 더 한 번 더 설명드릴게요. 아, 그리고 이제 인성 면접, 경영직 면접이거든요. 인성 위주의, 아, 그리고 이거 직무 면접 할 때 그 인성 검사 저희 같이 합니다. 그래서 인성 검사는 점수로 하지 않고 pass or not, pass or not, 그러니까 fail or not 해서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래서 통과하신 분들 한해서 이제 경영직 면접을 통해서 일배수로 이렇게 줄이게 됩니다. 이때는 이제 그 전공을 물어보는 게 아니라 어, 상황, 어떤 상황을 주고 상황에 대한 대처 능력이나 아니면 인성적인 질문 뭐 그런 걸 해서 어, 평가를 하도록 하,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쉽지 않아요. 이제 고졸 공채 또는 대졸하고 비슷한데, 예, 다른 점만 설명드릴게요. 서류 전형은 <coughs> 고등학생들은 자격증을 거의 안 봅니다. 왜냐하면 볼 시간이 없어요. 그러니까 딸 시간이 없기 때문에 자격증을 가점을 막 대학생들처럼 해버리면은 고등학교 졸업하고 일, 이 년 동안 공부한 사람들을 따라갈 수가 없어요. 시간상으로. 그래서, 어, 자격증 별로 보지 않고 그다음에 두 가지 전형을 동시에 합니다. 직무능력 전형하고 특성화고 재학생 전형입니다. 그래서 특성화고 재학생 전형은 그러니까 나이스 성적표에 따라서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직무능력 전형은 자소서를 써서 그 자소서를 평가를 해서 양쪽 다 오 배수 오 배수로 해서 합, 합을 십 배수로 만든 다음에 그 사람들끼리 직무능력 검사, 아까 대졸하고 똑같이 그, 그러니까 똑같은 양 형식의 직무능력 엔씨에스 필기 시험을 봅니다. 그걸 통과하고요. 그리고 어, 예. 아, 여기서도 뭐 지역 가점 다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직무능력 검사 필기를 보고요. 여기서는 그 비슷한 형태인데 시간하고 문항수는 좀 적습니다. 어, 왜냐하면 이제 나이도 있고 하기 때문에 부담을 적게 해주기 위해서 육십 분 동안 육십오 문항을 합니다. 그리고 물론 여기도 전공 시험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 필기에 뭐 한국어 나와요, 한국사 나와요, 가 나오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거 하게 되면 또 학원 다니고 또 과외해야 되고 막 이래요. 그래서 그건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중요하지 않다기보다는 부담을 덜 해주, 하기 위해서 이거는 자격증만으로 대체합니다. 대졸에서. 그래서 필기를 하, 하고 이 직무 면접과 인성검사는 대졸과 동일한 방식입니다. 약간 문제, 문항만 수준이 조금 쉬운 걸로 진행될 뿐이고, 어, 같은 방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기타 이제 말씀드릴게요. 어, 엔씨에스 방식은 그 여기 나와 있다시피 불필요한 스펙이나 불필요한 스펙이 아니라 해당 직무에 맞는 스펙을 선발하는 방식이고요. 한전에서는 엔씨에스를 입사 지원서에도 그 저희 입사 지원서께 대부분의 공공기관이 저희 걸 벤치마킹해서 문항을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평, 그 입사 지원서를 평가 및 점수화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직무능력 검사도 정부에서 어, 정한 가이드라인 그 방식이 있거든요. 열 개 항목에 대해서 평가라고 해서 저희가 그거에 따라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에는 어학 만점을 천 점 기준으로 토익 천 점 구백구십에서 구백 점 이상이면 만점을 했는데 지금은 팔백오십이면은 all same입니다. 대졸 수준의 경우에 있어서. 그래서 팔백오십이든 칠백, 팔백오십이든 구백구십이든 다 만점입니다. 다만 동점자 처리 기준 할 때는 그 차이가 있지만 가점 받을 때는 같은 점수로 하고 있고요. 뭐 고급 자격증도 많이 축소하고 가점도 축소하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이제 이거는 십오 년 말에 예, 대졸 공채 입학한 신입사원들한테 이제 보고서를 쓰라고 했었는데 가장 의미 없는 그 서류 전형에 나오는 말들, 이게 가장 많이 쓰는 거예요. 이게 걔네들이 이제 자기들끼리 다 한 거거든요. 근데 요거는 이제 잡코리아에서 나왔던 건데 뭐 성실합니다, 노력하는 인간입니다, 책임감이 있습니다, 창의적입니다, 솔선수범 이런 얘기를 자소서에다 쓰는 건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려서. 왜냐하면 다 그렇다고 쓰이니까 그걸 구체적으로 어떻다는 걸 예나 어떤 행동을 통해서 증명해내야지 나 착해요 하는 건 의미가 없잖아요. 이거 넘어가고. 어, 이건 이제 실제로 그 한전에서 이제 면접이나 그 직무능력 검사 때 나왔던 문제고요. 어, 본인 성과나 고객자, 그러니까 본인이 참여했던 프로젝트 중에서 가장 자부심을 느끼는 경험에 대해서 말씀하시겠습니까? 뭐 학업 이외 노력을 열정적으로 한 투자해본 경험, 또 어, 딜레마형, 이게 A 또는 B를 선택해야 되는 문제거든요. 시험을 앞두고 촉박한데 혼자 사는 친구가 아프다고 약 사달라고 그랬다 해서 약을 사주러 가야 될 건가 시험 준비를 할 건가, 어떤 걸 선택하냐, 정답이 있는 거 아니에요. 이런 것 때는. 다만 어떤 것을 선택하든지 간에 판단의 근거가 명확한가, 얼마나 입체적인가를 그걸 판단하는 겁니다. 이것도 예, 넘어. 자, 자소서 이거 잘 쓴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소서를 보면은 이거 작년 십오 년 말에 들어, 예, 입사한 학생인데, 어, 내가 경영학과나 회계학과를 나왔으면은 할 말이 많은데 심리학과를 나왔어요. 통계학과를 나왔어요. 뭐 국문과를 나와서 할 말이 쓸 게 없고 할 말이 없어요라는 얘기를 많이 해요. 사람들이 사무직 같은 경우에. 기술직은 그나마 덜한데, 왜냐면 전공을 딱 정해지니까. 그런데 이 학생은 정외과를 나온 학생이에요. 근데 본인이 지원한 분야의 필요 지식을 습득하기 위해서 받은 교육 중에 현업의 활용 방안에서 쓰세요 하면 경영학과나 회계학과 쓸 거 많지요. 세무학과나 이런 애들은. 근데 얘는 뭘, 뭐라고 썼냐면은 정외과라서 중동 정치 수업을 들었다가 다 읽을 필요 없어요. 빨간 것만 읽으면 돼요. 한전이 아랍에미리트 원전에 수출했다. 요르단의 알카트라나 발전 사업에 수주하려고 노력하고 있다. 이제 결국은 자, 금년 초에 십육 년 초에 수주했어요. 근데 벌써 이렇게 하면 아, 한전에 대한 이해와 지식이 있구나를 알 수 있죠. 근데 수출을 위해서는 수출 대상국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가 필요합니다 하면서 밑에 중동은 어떠, 어떻습니다, 어떻습니다라고 쫙 썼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는 우리들이 생각, 아, 중동 사람, 아, 다 그놈이 그놈이지, 뭐 모래밭에서 하얀 옷 입고 낙타 타고 다니면 다 중동이지. 근데 그러지가 않아요. 그 보니까 뭐 그 중동도 나라별로 뭐, 뭐 시아파가 있고 무슨 파가 있고 막 그러잖아요. 그래서 그 나라별로 그걸 다르게 접근해야 됩니다. 문화가 다르고 이렇게 다릅니다. 그러니까 마치 유럽 사람들이 우리한테 야, 나 일본에 진출해야 되는데 너 한국 사람 일본이랑 똑같이 생겼으니까 일본 사람하고 좀 친하게 다리 좀 놔줘 하면 우리가 발끈하는 거랑 똑같아요. 근데 그걸 다 공부해갖고, 그러니까 저희 그 중동 사업 하는 차장이나 부장들이 걔한테 물어봤으니까 중동 역사를 우리보다 더 잘 알고 문화, 그러니까 중동은 요르단은 어떻고 요르단은 친미 국가인데 어떻고 저떻게 해서 뭐 미국하고 요르단에 할 때는 미국의 어, 어떤 라인을 이용하는 게 낫고 사우디 갈 때는 누구랑 해야 되고 다 그렇게 이렇게 분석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냥 공부하면서 그런 걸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아, 그런 식으로 하는 거니까 정외과가 한전 업무하고 전기하고 무슨 상관이 있겠어요? 근데 이렇게 말하면 상관이 있잖아요. 이게 직무와 관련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면접이나 자소서나 이렇게 쓰셔야 돼요. 국문과라 할지라도 심리학이면은 아, 내가 어, 고객 상담 쪽을 하는데 그냥 친절하고 목소리 예쁜 여자로만 고객 상담한 게 아니라 사람의 심리 변화가 전화를 몇 번 받으면 어떻게 바뀌고 어떻게 바뀌니까 그때그때마다 텐션을 어떻게 갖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라는 식의 어떤 준비를 하고 발표를 한다면은 면접위원이 들을 때 훨씬 더 attractive하게 들을 수가 있는 거예요. 어떤 얘기인지 아시겠죠? 이게 제일 어렵잖아요. 쓸 말도 없고 막 맨날 뭐 그 뭐 해외 나가서 봉사했습니다. 뭐 어린애들 가르쳤습니다. 뭐 그러잖아요. 근데 그렇게 써서 다 똑같아요. 막 그래서 심지어는 막 사람도 다른데 똑같 control C control V도 나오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렇게 준비하시는 거예요. 대졸이든 고졸이든 사무든 기술이든 아시겠죠? 직무와 연관된 교육 지식을 어떻게 해서든지 링크해서 발표하고 쓰고 생각하는 거, 그게 엔씨에스예요. 그러니까 한전은 음, 어, 제가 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이건 금년에 나온 가장 일하고 싶은 기업 십 대 기업을 뽑은 거거든요. 좋은 회사들이에요. 다 열 개야. 다, 다 좋은 회사들이에요. 근데 저희가 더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제가 입사했던 이십이 년 전이나 삼십 년 전에 지금 네이버 가서 이걸 찾아보시면 그때도 있어요. 한전은. 근데 그때 있었던 회사들이 지금 여기 십 대 그룹에 안 들어가, 회사에 안 들어가 있는 회사들도 많고 심지어는 없어진 회사들도 있어요. 어, 저 입사할 때는 지금은 없어졌지만 쌍용정유가 제일 좋은 회사였어요. 근데 뭐 에스오일로 바뀌었지만 이 이름만 남아있는 거지 회사는 다 바뀐 거거든요. 그러니까 한전이라는 회사는 끊임없이 발전하고 노력하고 국민들에게 봉사하면서 살아남아서 계속 번창해가는 회사라는 걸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여기서도 삼성전자도 옛날에는 삼성그룹으로 뽑았을 때 들어갔었고 삼성전자만 남았지 나머지 뭐 건설이나 이런 건 다 뭐 어디로 갔는지 어딘가 있겠지만 하여튼간 어, 그렇다는 거죠. 음. 한전의 매력 포인트는 뭐 여러 가지 좋은 점이 있다. 음. 차별도 없고, 그리고 이제 성과 연봉은 이건 대졸은 삼천삼백, 여러분 책에는 막 삼천만 원 정도 나와 있는데 모든 공공기관은 들어가는 첫 해에는 상여금 보너스가 없어요. 그러니까 둘째 해에 첫 해께 나오는 거예요. 자기 성과에 따라서. 그러니까 야, 뭐 공공기관 월급도 작어 하는데 둘째 해에는 이렇게 좀 뛰어요. 그 다음부터는 많이 안 뛰는데 일단 돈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음, 뭐 이렇게 돼 있다. 그리고 안 나오네요. 아, 뭐 여러 가지 교육도 있고 위탁 시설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한전은 여러분 이제 꼭 그 예를 드는데 유럽에 여행 가면 이렇게 스테인드 글라스 멋진 잔 같은 거 사오잖아요. 그러면 맨날 닦고 그렇게 소중히 여기잖아요. 어, 그런데 여러분 오늘 받은 종이컵 같은 건 아무리 예쁘고 뭐, 어, 별다방에서 받은 종이컵이라도 종이컵은 오늘 쓰고 다 버리잖아요. 근데 저렇게 비싸고 예쁜 유럽에 사온 장식컵은 잘 쓰다가 자식한테도 넘겨주고는 얼마나 애지중지해요. 그런 거예요. 공기업은 특히 한전은 한번 입사하면은 이렇게 여고생 같은 애들은 들어와서 엄마 뱃속에 지금 다시 들어간다고 해서 오늘까지 살아온 기간을 두 번 더 살아야 정년퇴직할 수 있어요. 사십 년을. 지금 스무 살이라고 해도 육십 살이 돼야 나가니까. 대학생들도 마찬가지예요. 엄마 뱃속에 들어가서 오늘까지 다시 살아도 아직 회사 십 년 더 다녀야 돼요. 그러면 얼마나 교육을 시키고 하겠어요. 그냥 이, 삼 년, 오, 육 년 저기 일 시키다 내보내고 내보내고 그런 회사들이 아니니까 공공기관들. 그러니까 계속 교육시키고 아프면 케어하라고 해주고 그래서 사람을 사람답게 여겨주는 회사가 한전이고 공공기관이에요. 그중에서 가장 앞서간다는 회사가 이제 한전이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와서 공공기관에 취업하겠다고 하는 이 노력이 되게 힘들고 약간은 서럽기도 하지만 그게 이 노력과 운도 조금씩 따르고 하면은 충분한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그런 회사라고 저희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예. 뭐 이건 참고사항이고, 그러니까 여러분과 이렇게 그 오늘은 여러분들이 스위치를 껐다 켰다 해서 전기를 껐다 켰다 했지만 같이 전기를 만들 수 있는 그런 날이 빨리 왔었으면 좋겠습니다.